어, 알래스카. 어. 너무 아름답죠, 정말. 예.
가보고 싶어요, 한 번쯤은. 범죄가 일어나면 정말 알 수가 없겠다.
한국의 일곱 배에 달하는 드넓은 땅이죠.
저기에서 무슨 사건이 있었나 본데?
어, 보기만 해도 춥다.
어?
시신들이 저렇게 차가운 눈 속에 묻혀 있었고요. 발견이나 수습도 어려운 상황이죠. 저렇게 이제 얼어 있으니.
저 많은 사람들이 다 피해자야?
저게 눈이 맨날
저렇게 많은 사람이 동원됐고.
그렇죠.
The odor of decomposition came out more and more as uh, they started uncovering them.
형체도 알아보기 힘든 수준으로 저렇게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다 여자예요, 또?
추정한 것만 스물한 구의 여성 시신들이 발견됐어요. 이 사건의 살인마 인터뷰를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어? 바로 공개가 되나요, 본인이?
네.
응?
I guess I was starting to get bolder and bolder. I hadn't had a problem in, in a long time with it.
어머, 어머, 어머.
Uh, I got to thinking right at that time that, boy, I couldn't wait till I could do it again. Boy, I couldn't wait till I could do it again.
어. 그 소위 냉각기도 없는 거예요.
얼굴을 아직 공개 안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충격적일 것 같아.
로버트 한센입니다. 이렇게 알래스카를 공포에 몰아넣은 살인마 한센이 바로 상상치 못할 직업이 있었습니다.
피자 가게, 아, 아, 베이커리를.
제빵사인가 보다, 제빵사.
알래스카에서 소문난 아주 유명한 맛집 사장.
아니, 왜 빵만 드시는 분이. 아니, 왜 빵만 드시는 분이.
아주 끔찍한 그만의 범행 수법이 있었는데
His story was, with all of these women, his intention was to return them, to return them, return them.
응? 풀어줬다 다시 잡고 풀어줬다 다시 잡고 이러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나갑니다. 한센은 살인을 목적으로 데리고 온 여성을 일부러 풀어주기도 했는데요. 대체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어, 찾는 겁니다.
아하.
어, 실제 경찰이 한센의 집을 수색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하.
예.
자, 보시죠.
지하 방이고요.
그래, 이거야.
여기 이제 박제된 것들이.
곰 가죽으로 만든 카펫.
그렇죠. 이제 자택 지하에는 자신만 위한 공간을 이렇게 이제 꾸며놨다고 합니다.
음. 이쪽에 무슨 무기 같은 거 같은데 약간 느낌이 어, 무슨 석궁 같은 거.
활, 활. 사, 응.
이 인간이 사냥을 즐기는 것 같아요.
사냥을 즐기는 사람이야.
그래서 풀어주고 쏘는 것 같아.
도망가면 쏘는 거죠.
아,
제가 아까 봤을 때 총을 쏘고 어떤 생명을 내가 내 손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그 맛을 짜릿함을 느꼈다가 분명히 어느 순간에 이제 어,
아, 그렇지. 아, 아, 아. 쾌감을.
사람으로 넘어온 거죠.
사람을 내가 총으로 쏴보면 어떤 기분일까? 그러니까 뭐 점점 더한 자극을 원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중독이 되는 거잖아요.
이 인간이라면 나는 그들을 사냥하고 또 이들이 살려달라고 하고 그 일련의 과정들을
그리고 그,
즐겼겠지.
음,
다 정말 즐거워하지 않았을까.
사람을 그냥 그러니까 동물 사냥감으로 생각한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희망을 줬다가 뺏는 그 과정을 너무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참 끔찍한 얘기입니다. 정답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조건 맞지. 아, 진짜 잔인한 나쁜 사람이네.
얼마나 살고 싶었을까.
박제된 동물 머리. 이 한센의 취미가 이제 사냥이었는데,
사냥을 근데 많이 했네요, 기본적으로.
예, 전리품 가득 채워놓고 어, 사냥을 추억하고 뿌듯해하는 이런 성향을 갖고 있었는데요.
I'm telling you the truth right now. He was running down the road, and uh, I took a couple steps, stepped back, grabbed that rifle,
얼마나 살고 싶었을까.
just pointed the gun up towards her and pulled and pulled the trigger.
저런 데서 누가 예를 들어서 총을 맞아도 아무도 뭐 어디 도와줄 방법이 없어요, 저거.
He'd let them run a little bit, then he enjoyed a hunt.
살아있는 동물을 저렇게 총으로 쏴서 사냥하는 것도 너무 잔인한 일인데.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인간을 사냥한 설원의 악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정말 하나의 짐승으로 본 거네요.
사실 한센이 한번 잡힐 뻔한 상황이 있기도 했어요. 의심만 가던 상황에서 경찰이 한번 찾아갔죠. 집안 곳곳, 그다음에 지하실까지 둘러본 경찰이 결국은 단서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박제된 거 뭔가 쎄하다.
When the police was down in my basement, he looked up at the ceiling and uh, spot checked two or three places, and he lifted up the one on both sides of the one where I had the pistol laying up there, and I doggone near died of a heart attack right there. <laughs>
어, 무서워? 어머나. 어, 무서워? 어머나.
그렇게 이제 경찰 수사를 한번 빠져나간 한센이 이제 더 대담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안 걸리면 이제 자신감이 생기죠.
네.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너무 잔인하네요.
어.
아니, 그 고소하고 맛있는 빵을 섬세하게 만드는 사람이 뒤에서는 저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게
끔찍하죠. 예.
그 빵을 먹은 사람들 기분은 어땠을까요?
나중에 알았을 땐 정말 소름 돋았을 거예요.
맛집으로 유명해서 손님들이 많았다는데 얼마나 기분이, 어?
정말 다 개워내고 싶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센처럼.